취미탐험 신비의 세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탐험대장 곰씨고요. 오늘의 탐험은 리뷰입니다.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LG V50S ThinQ 그리고 듀얼 스크린 2세대 잘 쓰고 있는데요. 지난 영상에서는 간단히 언박싱만 했었고 이번 영상에서 좀 꼼꼼한 후기를 들려드리려고 했는데요. 요즘 좀 정신없이 바쁘다 보니까 그런 전문 리뷰어들처럼 꼼꼼하고 다양하게 활용을 못 해봤습니다. 그래도 간단하게만 활용했어도 저는 만족을 했거든요. 기존에 쓰고 있는 모델이 좀 오래됐긴 했지만 그래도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저는 마음에 드는 부분이 꽤 많았습니다. 어쨌든 딱 두 가지에 대해서 제 사용 소감을 들려드리겠습니다. 어차피 제가 스마트폰 관련해서 관심 있는 것은 딱 두 가지입니다. 그러니까 더 다양하고 전문적인 리뷰를 기대하시는 분들은 그 유명한 채널 많죠? 거기로 가시면 되겠습니다. 가셨나요? 아직 안 갔다면 감사드리고요. 이번 영상에서 살펴볼 두 가지는 바로 카메라, 듀얼 스크린입니다. 카메라는 전면 카메라의 화질이 굉장히 높아졌고요. 또 다양한 부가 기능이 있으니까 과연 잘 되는지 확인해보고, 또 듀얼 스크린은 가장 특징적인 그런 장치이기 때문에 과연 활용을 잘 할 수 있는지 그 부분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제가 평소에 스마트폰을 주로 쓰는 목적은요, 촬영, 웹툰, 쇼핑, 영상 감상, 소셜미디어 이 정도인데, 이 모델이 모델인 만큼 게임을 안 해볼 순 없겠죠? 게임도 간단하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. 듀얼 스크린을 장착한 상태에서 카메라를 활용할 때 좀 신기한 게 있거든요. 그걸 가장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. 폰 화면과 듀얼 스크린 화면을 전환하는 기능이 있는데, 이 카메라 촬영 모드에서도 이렇게 하면 딱 바뀝니다. 신기하죠? 그러니까 이 본체에 있는 카메라가 이쪽을 보고 있더라도 이 듀얼 스크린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거예요. 여기는 카메라가 없겠죠? 저는 여기를 보면서 이쪽을 촬영할 수 있는 거예요. 예전에 어떤 신기한 총이 있죠? 코너 샷을 쓸 수 있는 그런 꺾이는 총이 있죠? 그런 느낌인데 약간 이거 몰래카메라 느낌도 없잖아 있긴 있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활용하려면은 어떤 걸 활용할 수 있을까요? 여러분들 차에서 뭔가를 찍을 때 차 밖으로, 그러니까 차창 밖으로 뭘 찍을 때 이렇게 찍으시잖아요. 몸을 바깥으로 해서. 그런데 이거 활용하면은 그냥 안전하게 몸은 이쪽에 있고 바깥쪽을 찍을 수 있는 그런 용도가 되지 않을까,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. 나중에 또 활용을 좀 해볼게요. 아무튼 넘어가고요. LG의 V50S ThinQ에는요, 카메라에 있는 그 스테디캠 기능이 강화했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좀 안정적으로 찍을 수 있는 거죠. 별다른 장치가 없어도 흔들림이 얼마나 좀 감소가 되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
네, 긴 말 하지 않겠습니다. 참고로 이 스테디캠은요, 4K에서는 되지가 않고 FHD, Full HD에서만 적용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또 하나 카메라에서 궁금했던 것이 바로 AI 액션샷인데요. 제가 평소에 좀 활동적인 취미를 즐기다 보니까 사진보다는 영상을 많이 찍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사진을 남한테 부탁하지 않는 이상 폰카로 이 활동적인 모습을 찍기가 쉽지 않거든요. 그런데 이것은 알아서 분석을 해서 딱 잡아준다고 하니까 잘 찍어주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디아블로고요. 잠깐 보여드리겠습니다. 지금부터 이 디아블로를 빠르게 하는 모습을 AI 액션샷으로 빠르게 찍어보려고 합니다. 셀프 타이머가 있으니까요. 그걸로 바로 해볼게요. 그리고 좀 한가할 때, 시간 있을 때 여행 가서 활용하면 정말 재밌는 기능이 타임랩스인데요. 이 V50S ThinQ는 4K로도 타임랩스를 찍을 수 있다고 합니다.
그럼 지금부터 이 듀얼 스크린을 활용하는 모습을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첫 번째, 과연 유튜브를 보면서 소셜미디어를 할 수 있을까요? 한쪽에는 유튜브, 또 다른 쪽에는 인스타그램을 가동해 봤습니다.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쇼핑할 때 한쪽엔 영상을 틀고 느긋하게 보면 재미있겠죠? 될까요? 여러분, 웹툰 좋아하시나요? 웹툰 볼 때 음악도 같이 들으면 이 두 가지 문화생활을 한 번에 할 수 있죠? 그런데 유튜브 프리미엄이 아닌 분들은 유튜브를 통해서 음악을 들으면서 웹툰 보기가 불가능합니다. 하지만 이 듀얼 스크린을 활용하면 어떨까요? 보시죠. 참 이거 유튜브가 싫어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물론 프리미엄처럼 화면을 껐을 때도 음악이 나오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다른 작업을 하면서 유튜브를 감상할 수 있는 것은 굉장히 큰 그런 메리트가 있지 않나 봅니다. 제가 평소에 유튜브나 넷플릭스를 정말 자주 보는데요. 그런 영상을 볼 때 원래 쓰던 폰에서는 이어폰이 없으면 듣기가 좀 힘들었어요. 스피커가 좀 이렇게 아래쪽에 있다 보니까 손으로 가려서 들었거든요. 그런데 이 V50S ThinQ 같은 경우는 이 전면부에 양쪽에 스피커가 있어가지고 들을 때 좀 더 입체감 있는 느낌? 좀 훨씬 더 좋게 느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틸팅이 되니까 세워서 보기에도 굉장히 좋겠죠. 또는 이쪽에 있는 화면을 여기로 보내서 이렇게 세워서 볼 수도 있습니다. 진짜 진짜 편한 기능이에요. 이 듀얼 스크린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가장 궁금해할 수도 있는 이 multi-page mode에 대해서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에서만 가능하다고 하는데요. 자, 이렇게 뉴스 목록에서 더블 터치를 하면은 이쪽 기사가 뜹니다. 그러니까 원래 있던 화면이 아니고 다른 쪽에 뜨다 보니까 이 목록을 보면서 기사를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이죠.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 경험해 보시면은 진짜 눈이 시원합니다.
아마 PC 모니터를 하나만 사용하다가 한 개를 더 붙여서 듀얼로 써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다시 한 개 쓰라고 하면은 못 쓰죠? 그겁니다. <laughs> 마지막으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. 제가 평소에 게임을 별로 안 해서 일단 광고에 자주 나오는 아스팔트 레이싱 게임 있죠? 그 레이싱 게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이 손가락이 화면을 가리지 않으니까 시원하게 즐길 수 있는데요. 제가 조금 즐기는 게임 중에 한 가지가 브롤스타즈거든요. 이 브롤스타즈도 이게 가능하다면은 조금 더 플레이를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될까요? 도전해 보겠습니다. 보셨죠? 잘 됩니다. 여러분이 어떤 게임을 할지 모르겠지만 필요하다면은 나만의 게임패드를 설정해서 이렇게 좀 시원한 화면으로 손가락 방해받지 않고 즐길 수 있을 겁니다. 자, 오늘은 이렇게 듀얼 스크린 2세대를 붙인 LG의 V50S ThinQ 모델을 리뷰해봤습니다. 전문적인 그런 리뷰어들처럼 자세하고 깊은 내용을 다루긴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제가 솔직한 저의 느낌을 알려드렸으니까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께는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이 영상을 끝내기 전에 정말 아쉬웠던 점 딱 한 가지, 그리고 이 제품을 추천할 만한 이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폰을 활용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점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미 뭐 전문적인 분들이 지적을 했을지 모르겠는데 저는 영상을 찍을 때 좀 불편한 게 있었어요. 뭐냐면은 바로 이 거치대를 활용할 때인데요. 영상 찍을 때 폰만 쓰는 것이 아니고 거치대에 폰을 끼워서 씁니다. 이렇게 가운데 쪽에다가 끼우죠. 밸런스 때문에. 그런데 이렇게 끼우시면은 안 됩니다. <laughs> 왜 그러냐면 이쪽에 버튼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정 가운데 끼우시고 고정을 시켜버리면은 다른 기능이 활성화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끼워야지 이 버튼이 활성화되지 않아요. 이 부분이 좀 아쉬웠습니다. 안 좋았던 점 한 가지를 말씀드렸으니까 이번에는 제가 느낀 좋은 점 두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만약 제가 이 모델을 누군가에게 추천한다고 하면은 딱 두 가지 포인트일 거예요. 첫 번째는 전면 카메라입니다. 항상 후면 카메라에 비해서 전면 카메라가 별로 안 좋다 보니까 뭐 셀카를 찍거나 할 때 좀 아쉬웠을 거예요. 물론 안 좋은 화질을 좋아하는 분도 있겠죠. 어쨌든 영상을 만드는 사람들은 이 본인 영상을 보면서 찍어야 되는데 이게 안 보이니까 힘들었거든요. 그런 부분에서 정말 저는 만족을 했고요. 두 번째는 듀얼 스크린입니다. 이 듀얼 스크린 별거 아닌 것 같지만 한번 펼쳐보시면은 완전 만족하실 거예요. 진짜 화면을 오래 보시는 분들은 좀 더 넓게 볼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활용할 수 있고, 또 바쁘게 어플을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는 양쪽에 어플을 띄워놓는 것이 훨씬 더 효율적이겠죠. 그래서 저는 그 두 가지 포인트에서 이 모델을 확실하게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한 가지만 더요, 한 가지. 제가 쓰는 모델에 그 이어폰 단자가 없어서 블루투스만 쓰고 있었는데 얘는 이어폰 단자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정말 고퀄리티의 음악을 듣고 싶은 분들은 이 이어폰 단자 굉장히 중요하겠죠. 그럼 LG V50S ThinQ 그리고 듀얼 스크린 2세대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좀 전문적이지 못해서 좀 시간이 아깝다 하시는 분들은 좀 죄송하지만 그래도 저는 솔직하게 열심히 했거든요. 도움 되는 분들 있으면 정말 좋겠고, 또 이렇게 스마트폰을 통해서 여러분의 풍부한 취미생활을 즐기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취미탐에서 마무리하고요. 다음 시간에 즐거운 탐으로 같이 놀겠습니다. 또 볼게요. 바이바이.